안녕하세요. 민성하우스의 김정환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용인에 위치한 전원주택을 촬영하러 나왔습니다. 경기 남부지역 인테리어가 아주 예쁘죠. 제가 삼 개월 만에 나온 것 같은데요. 오늘 소개할 집은 이 지역에서 아주 유명한 헤리티지 현장을 나왔는데 촬영을 조금 늦게 나왔는데요. C타입은 모두 분양이 완료되고 B타입만 남아있어서 제가 오늘 B타입을 촬영을 하겠습니다. 대지 면적이 아주 넓어서 넓은 마당을 선호하시는 분들에게 적합한 집인 것 같고, 오늘 소개할 이 단지는 은퇴를 하시고 여유롭게 한가롭게 전원 생활을 하시는 분들에게 어울릴 것 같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집은 지상 주차장이지만 벙커 형태의 주차장에 있는 필지가 한 필지가 남아 있습니다. 주변에 숲으로 둘러싸여 있고 공기 좋고 살기 꽤 괜찮은 위치인 것 같습니다. 죽전역까지는 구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데요. 제가 내비게이션을 찍어보니까 차량 한 십구 분, 이십 분 정도면 전철을 타실 수도 있습니다. 제가 소개하는 집들이 보고 싶거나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지역에서 주로 활동하지 않다 보니까 주변 입지 설명이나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 설명란에 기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집도 꼼꼼하게 촬영하겠습니다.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아, 지금 바람이 아주 많이 부는데요. 빠르게 외부 설명을 하고 예쁜 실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숲으로 둘러싸여 있고 평지에 위치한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아, 십여 세대를 분양하고 현재는 반 이상이 분양되었다고 합니다. 앞에 보이는 이 집을 소개할 텐데요. 대지 면적은 도로를 포함해서 백팔십 평이고 도로 지분을 제외하면, 어, 대지 전용 면적은 백오십 평입니다. 그리고 건폐율이 이십 퍼센트 지역이라서 일 층 삼십 평이 앉아 있어요. 아주 넓은 마당을 갖고 있고 이 층도 삼십 평, 삼 층은 서비스 면적이 아닌 삼 층입니다. 삼 층에도 열세 평 면적, 모두 합쳐서 칠십삼 평입니다.
주차는 모두 네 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안쪽으로 두 대를 할 수가 있고 이 마당으로 들어갈 수 있는 이 왼쪽에도 추가 두 대를 더 할 수 있어요. 모두 네 대를 할 수 있는 넓은 주차 면적이고요. 제가 이 영상을 찍기 전에 항상 점검을 하고 체크를 하는데 이 안쪽부터 동선 편의를 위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는 현관문 옆쪽에 문이 하나 더 있어요. 여기를 이렇게 열면 보일러실을 이 외부에 빼놨습니다. 전원주택, 단독주택들은 마당에서 사용하는 공구들이 많아서 여기를 창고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다고 제가 항상 영상에서 말하는데요. 약간은 좁아 보입니다. 그리고 일 등급 귀뚜라미 지피무이고요. 여기는 어, 요 열쇠 키를 번호키로 바꿔서 택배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활용을 하고 창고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은 안쪽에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요 방길라의 나무로 울타리를 쌌는데 주차를 여기까지 밀어 넣으면 여기도 이렇게 막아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를 막지 않으면 외부인들이 이 마당으로 이렇게 들어올 수가 있어요. 여기를 울타리 난간을 설치하고 요 안쪽에 그럼 남는 자투리 공간이 있는데 여기에 대형마트에서 파는 이동식 창고를 한두 개 정도 놓고 창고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전기 콘센트와 그리고 철근 콘크리트로 지었고 외장 마감은 모노타일을 붙였는데 보통은 모노타일을 어, 이 가로 무늬로만 붙이는데 요 중간쯤 보시면 세로 배치, 가로 배치로 해서 외장 공사를 했습니다. 독특하죠? 아직까지 도시가스는 들어오지 않고 집단시설 벌크통 엘피지를 사용합니다. 상수도 들어오고 그리고 정화조 없이 오폐수 직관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마당으로 나갈 수도 있는데요. 여기는 참고 영상으로 삽입해서 보여드리고 오늘 소개할 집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방화문인데요. 보통 문은 요만큼인데 이 왼쪽에 폭이 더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큰 집처럼 느껴져요. 현관문을 열면 전실에 신발 수납장은 모두 여섯 칸이 있어요. 근데 밝은 색이라서 잘 보이진 않지만 상부장과 하부장이 나뉘어져 있고 이 아래쪽에 띄움 시공이 되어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들은 이렇게 밀어 넣으면 될 것 같네요. 스위치도 아주 예쁩니다. 여기 뭐 호텔에 있는 그런 스위치를 사용을 했어요.
어, 양쪽으로 열 수 있는 여닫이 중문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정면에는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 오른쪽에 작은 방이라고 말할 수는 없는데요. 중간 방 정도의 큰 방과 그리고 공용 화장실이 오른편에 있고 왼쪽에 거실, 식탁 자리, 그리고 아주 넓은 주방이 있습니다. 먼저 주방부터 보여드릴게요. 어, 주방을 상판을 안 한 것 같죠? 비슷한 색상을 사용해서 일체감, 통일감이 있어서 그렇게 보이는데요. 상부장까지 있고 그리고 디귿자 주방은 세라믹 상판을 얹었습니다. 요즘에는 이 상판을 두꺼운 걸 안 하는데요. 한 십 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부장 다 수납 공간이고요. 주부님들이 조리를 하면서 설거지를 하시면서 앞쪽에 아주 넓은 마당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엘지 제품 샤시를 사용을 했는데 여기는 엘지 지인 시스템 창을 사용했고 이 거실과 나머지 공간은 이중 샤시를 다 달았습니다. 그리고 삼성 제품의 식기 세척기, 광파 오븐레인지, 위쪽에 인덕션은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삼 구고 그 다음 사 구 정도 사용하는데요. 여기는 프리 존입니다. 그러니까 원하는 위치 아무데나 올려놔도 열을 받는 그런 인덕션이 설치되어 있네요. 그리고 주방에 있는 이 냉장고, 냉동고, 김치 냉장고까지 다 기본 옵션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에 어, 냉동고와 김치 냉장고는 사용할 수 있는데 일반 냉장고는 약간 수납 공간이 부족하죠. 추가 냉장고는 이 안쪽 보조 주방에 밀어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활용도를 높이기 위해서 매립되어 있는 미닫이문으로 달았습니다. 여기로 이렇게 밀면 보조 주방, 여기도 이 구짜리 전기 레인지가 설치되어 있고요. 안쪽에 세탁기를 놓겠죠. 애벌 빨래 할 수 있게 어, 싱크볼까지 하나 이렇게 빼놨습니다. 위쪽에 환기 시설은 없지만 이 뒤쪽에 숲이 보이는 아주 큰 창을 만들어 놨네요. 그리고 현재는 육 인용에서 팔 인용 정도 되는 식탁이 놓여 있네요. 더 큰 식탁도 놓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소파 뒤쪽이 정남향이고 이 오른쪽이 서향으로 앉아 있어요. 현재 제가 촬영하는 시간이 오후 세 시 정도 됐는데 열두 시 이후부터는 돌아가면서 해가 들어올 것 같습니다.
제가 마당을 동선이 하도 길어서 직접 나가면서 설명은 드리지 않았는데 이 거실 앞쪽에 합성 데크가 깔려 있습니다. 이 폭이 상당히 넓게 깔려 있어서 여기를 위쪽에 이제 어닝이라든지 나중에 sunroom을 만들어도 아주 훌륭한 공간이 될 것 같아요. sunroom을 만들면 여름에는 지금처럼 이렇게 보이고 겨울에는 이 폴딩 도어로 다 막아서 여기에 화목 난로도 놓고 또 이 숲세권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펜션에 온 것 같은, 놀러 온 것 같은 그런 기분으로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에 전원주택 전열교환기 아주 많이 달죠. 실내 공기와 실외 공기를 교체해주는 역할을 해요. 그리고 층고가 조금 높고 실링팬까지 이렇게 달려있네요. 여름에 이 에어컨만 켜놓는 것보다 이 실링팬을 같이 가동을 하면 찬 바람들이 구석구석 멀리까지 가서 전달이 돼서 훨씬 더 시원하죠. 그리고 현관 바로 오른쪽에 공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 일체형 변기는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되어 있어요. 일 층에 방이 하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욕실, 샤워 부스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이렇게 넓은 방이 하나 있어요. 바닥은 원목으로 시공을 했는데 이 폭이 보통의 제품보다는 조금 더 넓은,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는 이 원목이 깔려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방에 에어컨, 전열교환기 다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층 올라가는 계단 아래에 창고를 만들었는데요. 집 층고가 높다 보니까 여기가 웬만한 성인도 다 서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저 안쪽에는 물론 낮아져서 안쪽 깊숙한 공간까지 창고 공간이 있어요. 오늘 소개할 집의 포인트는 안방 같은데요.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계단 옆에 난간도 그냥 강화유리만 이렇게 되면 어, 넓어 보이고 개방감도 좋고 예쁘지만 막상 좀 불안해요. 몸을 기대기가 어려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는데 이 손잡이를 철제 난간으로 위에 한 번 더 덧대서 이렇게 좀 안전한 느낌도 있습니다. 이 층 면적이 삼십 평인데 두 개의 방밖에 없어요. 왼쪽에 아래층이랑 똑같은 위치에 방과 화장실이 있고요.
아, 지금 방금 손님이 보고 가셔서 열어놨는데 제가 찍기 전에는 닫아놨었어요. 여기 양쪽으로 열 수 있는 아주 큰 이 안방문이 있습니다. 여기를 열고 이렇게 들어가면 육 미터 정도 나오는 제가 지금까지 소개했던 전원주택 중에서 가장 넓은 안방 같습니다. 전망 좋은 숲세권이다 보니까 이 파노라마 창으로 이 자연 계절 변화를 볼 수 있게 창들을 남향과 서향에 이렇게 달아놨습니다. 어, 보통 모델하우스는 디피용 이 침대들은 실제보다 약간 작은 걸 놔야 집이 커 보이는 효과가 있는데, 이게 작은 거라 하더라도 이 옆쪽에 한 개를 더 놓을 수가 있습니다. 요즘 어린 아이들과 침실을 같이 쓰는 가정들이 있는 것 같은데요. 두 개 혹은 세 개까지도 붙일 수 있는 아주 넓은 안방입니다. 그리고, 어, 이 고정창 아래쪽에는 수납장을 이렇게 짜 맞춰 놨는데요. 여기를 윈도우 시트 역할도 할 수 있게 이렇게 디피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쿠션 같은 것만 하나 얹어서 뭐 가벼운 책을 읽을 수도 있고 커피를 한잔 할 수도 있고 그런 의자 역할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안방이 크면 화장실도 커야겠죠. 여기서부터 화장실이 시작되는데 세면대도 양쪽으로 두 개가 있습니다. 출근 시간에 바쁠 때 각각 사용할 수도 있고, 요 세면대를 기점으로 왼쪽에는 드레스룸, 오른쪽에는 욕실, 화장실이 있습니다. 먼저 왼쪽에 드레스룸부터 보여드릴게요. 아, 여기도 이렇게 미닫이문을 이렇게 열면 붙박이장이 다 짜져 있어요. 상부장과 하부장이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데 보통 집의 중간방 정도 되는 이 면적을 드레스룸으로 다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스타일러 같은 건 요 안쪽에다가 이렇게 밀어 넣으면 되고, 오픈되어 있는 이 공간에는 자주 입는 옷들은 여기다가 걸어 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드레스룸에 요 공기 교환기 요거 있어야겠죠. 전열 교환기. 화장실이 정말 예뻤습니다. 여기도 요 미닫이문을 이렇게 열면 요 달걀 모양의 욕조가 있고, 또 요런 두 칸을 올라가는 이런 게 집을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두 칸을 올라가면 여기서 반신욕을 하시면서 이 숲을 머리 이쪽에 놓을까요? 요쪽 이렇게 숲을 바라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유리 파티션으로 샤워부스 문까지 달려 있어요. 여기는 매립 수전이 되어 있고 또 용품 올려놓을 수 있는 매립 선반까지 아주 깔끔합니다. 그리고 반대편에 변기가 설치되어 있네요. 고급 집에만 있다고 하는 사우나실이 있어요. 여기도 이 편백나무로 각재로 이렇게 다 안에를 해놨는데 이게 습기를 머금으면 이 향이 아주 짙어집니다. 건식 사우나로 사용을 하다가 온도를 높이고 습식으로 사용할 때는 이 돌에다가 물을 뿌려가면서 사용하는 이 사우나까지 있어요. 저도 사우나 반신욕을 아주 즐기는 편인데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대중탕을 못 가죠. 이런 사우나 공간이 있어서 사우나를 즐기는 분들은 이 집을 아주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안방도 넓죠. 양쪽으로 이렇게 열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아래층이랑 똑같은 위치에 화장실이 있는데 이 층에는 제가 방이 두 개라고 했어요. 이 화장실은 곧 보여드릴 분이 거의 단독으로 사용할 것 같습니다. 욕조도 있고요. 그리고 같은 면적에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리고 다락층이 아닌 삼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삼 층에도 인터폰 당연히 있어야겠죠. 삼 층도 아주 예뻤습니다. 왼쪽의 방은 일 층, 이 층, 삼 층 똑같은 위치에 비슷한 크기의 방들이 있고요. 그리고 그 옆에 화장실도 있는데 이 화장실을 보여드리기 전에 어, 이 층과 면적 차이를 이용한 이런 베란다 공간이 있는데요. 여기를 보여드리고 잠깐 들어올게요. 일 층 마당보다 오히려 여기가 더 외부에서 보이지 않는 사생활 보호가 되는 이런 마당이 있는데, 아, 지금 약간 펜션 리조트에 놀러와 있는 것 같죠. 그리고 여기 화장실로 들어오면 이 화장실 인테리어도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조도를 조절할 수 있는 거울도 있고요. 보통의 주택들은 일 층에 주방이 있는데 여기는 삼 층까지 넉넉한 크기의 주방이 있습니다. 화이트와 블랙을 이용한 인테리어고요. 또 냉장고까지 다 기본 제공입니다.
그리고 이 구짜리 전기 레인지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네요. 보통은 일 층에만 주방이 있기 때문에 바베큐 파티라든지 모임 같은 걸 마당에서 하는데 여기는 요 공간에서 할 수가 있어요. 이게 이제 폴딩 도어로 되어 있어서 활짝 다 오픈해서 열 수도 있습니다. 저는 이쪽으로 이렇게 나가보겠습니다. 일 층 마당보다 여기가 요런 익스테리어가 훨씬 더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포천석으로 바닥을 다 시공을 했고, 그리고 또 이 난간이 여기서 보면 좀 낮아 보여요. 풍경이 좋기 때문에 여기를 강화유리를 조금 대놨습니다. 요 울타리가 이렇게 높았다고 하면 좀 답답할 수 있는데 여기에 곧 씨에프에서 나올 것 같은데요. 아주 큰 테이블을 놓고 다 이렇게 앉아서 보셔도 어, 답답함이 전혀 없는 강화유리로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이런 것도 아이디어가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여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아마 씨에프에서 이 공간에서 어떤 촬영을 하지 않을까, 그 정도 느낌이 드는 아주 예쁜 삼 층 베란다 공간입니다. 저기 위에 조명도 달 수 있고 전기 콘센트, 수도까지 이쪽에 한쪽에 빼져 있습니다. 어, 제가 촬영하는 현재 시점에 지금 다섯 세대 정도가 남아있다고 하는데요. 이 집이 보고 싶거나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어, 연락 주시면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